네, 안녕하십니까. 간판의 달인 이달인입니다. 네, 확실히 밀겠습니다. 이달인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인천 저희 또 공장에 와서 지금 간판 제작을 지금 하려 왔습니다. 네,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건 부식 간판인데요. 레이저 타공을 해서 아크릴 위에 얹어서 뒤에서 측광이랑 불이 나오도록 만드는 간판입니다. 이제 이거 부식을 해서요, 제작은 완료됐고요. 여기 위에 이제 아크릴을 부착하고 조명을 예쁘게 시공해 보겠습니다. 이제 호현돈까스 제작이 완성되었고요. 여기 아크릴을 양각으로 이렇게 올려서 이것 또한 이제 전구색으로 좀 표현해 봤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또 예쁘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간판의 달인 이달인입니다. 네, 오늘도 여기 현장 지금 발산동 호현돈까스 앞에 왔습니다. 지금 이제 현장 철거 후 지금 간판을 예쁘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한 2년, 3년 전쯤 이 부식 후광, 레이저 후광 간판을 지금 이제 공사를 했는데요. 이 간판을 지금 이쪽 스브 간판 자리, 빨간 간판을 철거하고 이쪽에 이제 외벽 간판을 단 후 여기다 지금 시공할 예정입니다. 이건 이전할 거고요. 이제 실내에 또 예쁜 또 네온, 고무 네온 간판과 또 그 외벽에 지금 이제 까치발 스카시 부식 간판이 또 있습니다. 오늘 현장 안전하고 깔끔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전면 간판은 이제 시공이 다 되었고요. 전기선 연결만 하면은 이제 시공이 간판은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유리 벽면에다 이렇게 하는 시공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조심을 기울여서 신중을 기울여서 해야 될 간판입니다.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제 벽면에 이제 까치발 이렇게 뒷면에서 살짝 양각이 있는 철제 부식 스카시 간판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외부 부식 양각으로 아크릴 스카시가 나와 있고요. 저녁에 불이 들어오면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부식 까치발 스카시. 네, 지금 오늘 이제 실내 네온 간판까지 전체적으로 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발산동의 호현돈까스 공사 전체적으로 다 마무리했습니다. 네, 항상 열심히 할 수 있는 간판의 달인 이달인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